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서 뒤에서 무리 가운데로 끼어들어와서는 예수의 옷에 손을 대었다. 그 여자는 내가 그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나을 터인데 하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곧 출혈의 근원이 마르니 그 여자는 몸이 나은 것을 느꼈다. 예수께서는 곧 자기에게서 능력이 나간 것을 몸으로 느끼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아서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예수께 무리가 선생님을 애워싸고 떠밀고 있는데 누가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십니까? 하고 반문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렇게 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셨다. 그 여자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므로 두려워하여 떨면서 예수께로 나와 엎드려서 사실대로 다 말하였다. 우리는 앎에 대해 지난 시간 살펴보았습니다. 여인의 앎은 기노스코였으며 예수님의 앎은 에피기노스코였습니다. 더 깊이 있는 앎, 관계적이고 존재론적인 앎입니다. 자, 그럼 서로가 관계를 맺고 아는 사이가 된 예수님과 여자의 대화를 살펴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물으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주님께서 몰라서 묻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쩜 이 순간 여인은 그냥 조용히 넘어갔으면 좋겠다고 느꼈을 수도 있겠습니다. 출혈의 근원이 마르고 몸이 나은 것을 느낀 것으로 끝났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여자의 만짐을 공론화시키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당황스러워합니다. 이리도 많은 무리가 그야말로 밀려서 가고 있는 상황에서 제자들은 누가 만진 것을 찾는다는 것은 불가능하기도 하고 만지는 것 자체가 밀려서 만져지는 것이므로 전혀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정말로 상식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비상식적인 질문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해가 안 가는 양 답하고 있습니다. 무리가 선생님을 애워싸고 떠밀고 있는데 누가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십니까? 이러한 반문에도 예수님은 굴하지 않으십니다. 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십니다. 한 여자. 주님은 작정을 하셨습니다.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려 합니다. 그러자 여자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므로 두려워하여 떨면서 예수께로 나와 엎드려서 사실대로 다 말하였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존재 앞에 압도되었음이 분명합니다. 그에게 나온 치유의 권능에 두렵고 떨렸습니다. 또한 부정한 자인 자신이 율법을 어기고 예수님의 옷을 만진 것이 어떠한 죄인지 알기 때문에 두렵고 떨렸을 것입니다. 그녀는 그야말로 엎드려 이실직고했습니다. 자신이 죄인인 것을 고백했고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만진 것을 실토했습니다. 주님의 존전에 서면 우리는 사실대로 말하게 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주님은 비상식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비상식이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주님 찾으시는 그 사람을 주님의 존전에 세우고 그의 답을 듣고 싶으셨습니다. 분명 이런 날이 옵니다. 우리가 주님의 존전에 서면 이렇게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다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이 누구신지, 그 앞에 있는 나는 누구인지, 믿음의 크기가 어떻든 어쩜 믿음이 있고 없고 상관없이 어느 누구도 이 자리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에 있을 때부터 이를 자주 훈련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자주 주님의 존전에 서서 내가 왜 그랬는지에 대한 존재론적 답을 해야 할 것입니다. 직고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 지음받았고 이를 위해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야 마지막 날 우리는 주님의 존전에서 늘 그랬듯 주님과 대면해 영생을 위한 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비상식이 아니고 상식을 초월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